이거 회복의 문양 이거 패키지로 삼천 다이아에 하나 팔거든? 오십오 개 할 수 있는 거? 이게 플러스 오 강 되면은 플러스 사 강은 리덕 일, 플러스 오 강은 리덕 이.
아,
이 옵션이 무지 못해.
와, 리더, 리더부터?
어, 리덕이 붙어버려가지고 나 하나 살라고.
어, 삼천, 삼천 개짜리?
어, 그러면 오십오 개나 주거든. 많이 주는 거야.
응.
패키지니까 이번에 이벤트로.
오, 많이 줬네, 진짜.
응. 일단 박스 까고.
오케이. 그, 껍질 벗기고.
아이, 저 재수없는 경비, 씨.
아, 씨, 경비 재물, 아니다.
조용한 데서 가자.
어? 성태 신화 나왔냐?
아, 그래? 와, 대박이다, 씨. 와, 오억 돈값 드디어 하네. 와,
어, 이거 복구 그걸로 한 건가?
그런가 봐. 와, 개대박이네.
지존법사 됐네, 갑자기.
법사 아니잖아. <laughs> 기사잖아.
아, 지존기사 됐네.
아, 내게 더 중요하다. 남 신경 쓸 타이밍 없어.
에이.
난 딱 개.
야, 두 개씩, 플러스 이까지 가야 돼.
에이, 아니, 아니야.
이- 플러스 이까지.
나 계단 하나하나 다 밟아가는 스타일이거든.
아이고, 이 친구, 이거 이렇게 흐름을 모르네, 흐름을.
어, 지금 타이밍 좋아. 하나씩 잘 가고 있어. 나 쌓아가는 거 좋아한다고. 모아서 가는 거.
아이고.
이거 봐. 오, 강황률 몇 퍼센트냐, 이거? 육십이 퍼센트?
둘에 하나 이상 떠야 되네.
어, 둘에 하나 이상 떠야 돼.
세 개당 두 개네. 아, 플러스 이 가, 플러스 이 바로 찍고 가야 되는데.
헤이, 이게 또 내 스타일대로 가야지. 이게 또 이 캐릭터랑 궁합이 있거든. 여봐. 다 붙지? 다 붙지? 내가 내 스타일대로 하니까? 장부책에 딱 써져 있다. 어, 오늘 플러스 육 간다, 나.
이미 붙는 게 이미 한 플러스, 플러스 삼 갔어.
어?
이미 플러스 삼 갔다고.
아니, 아니지.
하나, 하나, 야, 하나, 하나 연달아 플러스 삼까지 가자, 그냥. 다이렉트 발작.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너무 소중하다. 이거 말아먹으면 솔직히 현타 오거든?
<laughs>
진짜 뭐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소중해, 이거.
삼천 개만 얼마지?
하나하나 너무 소중해. 나 이거 하나에 십 분씩 지를 수 있어, 이거. 지금,
삼천 개 얼마냐?
아, 그런 거 말하면 안 된다.
아, 오케이.
부정 탄다.
Yeah, let's get it!
아, 일 많이 모았어. <laughs> 다 모아서 가야 돼, 다. 아, 이거
야, 꽉 찼어, 야. 인벤 꽉 찼어, 임마.
타이밍 보고 그러면 이 간다. 아, 타이밍 안 나오네.
날렸을 때 이가. 날렸을 때.
아, 오케이. 아, 꽉 차버렸어, 어떡해.
아, 이거 하나 있잖아. 강화 안 한 거.
아, 있었어?
미친.
이전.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낙 날리고, 아.
아.
가자! 아, 타이밍 날렸어. 어! 좋됐다. 아, 두 개 연속. 안 되는데. 아, 이거 일단 다 까야 돼, 다 까야 돼, 다 까야 돼. 하나 날리고, 이. 오케이. 이거 날라가고, 이 간다. 어?
나, 날라가서 한 번 더. 이 대 삼, 삼, 삼!
이 갈 때, 아니, 아니, 아니.
아, 이 삼 타이밍이었는데.
하나 날, 하, 하나 붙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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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고, 까고, <laughs> 까고.
바로 정해도.
붙고, 붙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됐고.
다 일자리에서만 붙어. 하나 날리고, 이.
어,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일 날리고, 일 하나 더 날려.
아, 일, 일을 날리라고?
어.
이 붙었어.
아, 좋네.
안 돼. 하나 날리고, 이, 오케이. 야, 이거밖에 없냐? 많이 산 거 같은데? 아까 오십 몇 개 아니었어?
<laughs>
<laughs> 붙고, 붙고, 붙고.
야, 뭐 이상하게 집어서 그래, 지금. 다 붙네, 다 붙으니까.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아, 이거 안 돼, 안 돼.
플러스 이까지 한 번에 가야 된다니까.
이거, 이거 천 지워, 천 지워. 아, 이거 큰일 났다, 씨. 너무 소중해, 이거 나한테 지금.
응.
아, 이거 어떡해. 아, 씨.
야, 더 삭제, 아이템 더 삭제해라, 씨.
하나, 둘. 오케이, 이 붙고.
일 날리고, 일 하나 더 날리고, 이.
날리고. 삼이다. 타이밍. Let's get it!
어? 그치.
좋았어, 좋았어.
여기서 일 하나 날리고,
아, 일단 다 까야 돼, 다 까야 돼, 다 까야 돼. 어, 왜 이렇게 못 가냐?
아니, 내 거에는 빈슬로 되게 많아 보이는데 왜 이렇게 안 까지냐, 내 거.
그렇게 슬롯이 없어. 뭐가 이렇게 많아? 아씨, 뭐 이상한 게 많아가지고, 씨. 이거 가죽 이런 거 버려. 아, 가죽 안 돼, 안 돼. 부정타. 보석, 철, 어.
철, 철 열 개 버려. 오케이, 이제 다 깔아.
아, 두 개밖에 안 남았어. <laughs> 이제 집중해서 가자. 이제 잘 나오면 돼.
오케이. 집중, 집중.
하나 붙고,
지금부터 집중.
붙고, 얘 날, 어?
날라가고, 다 붙네, 다.
아, 일이 다 붙어. 아, 이거 불안한데.
거머리, 거머리처럼.
오케이, 날랐어.
우와, 하나 날랐어. 일 날리고,
그 이 각. 하나 붙고, 일 두 개 날리고 삼 가는 타이밍이다. 와, 다 붙네.
일을 언제 날릴 거야?
일이 안 날라가네. 일단 다 이 가자. 싹 이 가자. 위에서부터 가야 되나? 와, 이거 왜 이러지?
왜 이렇게 잘 붙냐?
이거 몇, 강화 확률이 몇 프로냐?
몇 프로냐, 이거?
일에서 이가, 일에서 이가 오십.
사십,
아, 높구나, 확률이.
둘에 하나는 붙네.
두 개 날리고, 아, 이거 세 개 날라가.
오케이.
어, 아니네. 아, 아이고.
아이고, 난 참.
하나.
하나,
아씨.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이 날라가면 플러스 삼.
타이밍. Let's get it! 오케이. 타이밍 잡았죠?
아,
<laughs> 엔씨 다 읽혔어. 아, 다 이야, 이제?
이제 수작 못 부리죠?
아, 이제, <laughs> 이제 진짜다. 정리한다. 삼 여기 가고,
응? 아, 야.
삼 여길로 가고.
정렬 눌러, 정렬.
아, 그런 거 몰라. 지금 중요해. 집중해야 돼.
알았어.
야, 삼 두 개밖에 없냐, 이제까지?
응. 너 많이 안 했어.
하나, 두 개, 오케이.
하나 더. 아, 하나?
아, 안 돼.
하나? 아, 둘이 하나가
이건 그냥 쪼르륵 가야겠다. 아, 이거 타이밍 보다가 이거 삼 날라가면 치명타야. 두 개 날리고 삼 가자.
두 개가 안 날라간대?
아, 이제 날라갈 때 됐지. 하나, 둘, 오케이.
와,
제발, 제발, 제발.
타이밍, 오.
오케이! 어, 어, 오늘 기분 좋아.
자, 일단, 본전은 했고.
하나, 둘, 하나, 하나 날렸고.
두 개 날린 거 아니야, 방금?
아니야, 하나 날렸어. 오케이. 아, 지금 사 하나.
자,
아, 이제 빅매치다. 이제 빅매치다.
그, 리스 한번 할 거야? 아니면,
아니, 아니, 아니야. 지금 다. 지금 딱 흐름 탔어. 리니지는 뭐다?
타이밍이다.
타이밍이다. 타이밍 탔다. 어?
오, 플러스.
하나, 둘, 세 개 날리고 간다. 아이고, 두 개, 두 개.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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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나, 둘, 세 개 날리고 사. 세 개 날라갔어. 아.
오케이. 제일 왼쪽, 왼쪽, 왼쪽. 남자는, 남자는 뭐다?
자지! 삼십 퍼센트? 제발, 제발!
아, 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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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지.
아씨, 망했다.
아이고.
아, 조졌다. 어떡하지?
이때, 사실 연타로 하나 가야 되는데.
이거 다 날리면 나 큰일 나는데?
아니, 어차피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하나가 안 뜰까봐.
플러스 사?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
하나가 안 뜰까봐.
아니, 아니, 어차피 플러스 사를 나중에 안 지르면 되잖아.
아, 오, 오 가고 싶어서 그러지. 아, 여기서?
어.
아, 고민되네. 이걸 더 가야 되나? 아니면 바로 가야 되나?
아, 타이밍은 사실 플러스 사야.
이거?
아, 무조건 잔대.
오케이.
남자는.
남자다.
오케이. 하, 딱 정확히 삼 초, 삼 초 딱 저 기운이 가운데로 딱 쫙 빨려들어서 딱 그 타이밍을 눌러서 딱 눌러야 돼.
제발, 제발. <laughs> 야! 아, 좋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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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이다.
아!
와, 이거 다 붙는다.
어?
아,
야, 뭐냐, 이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날라갔어, 날라갔어.
가자, 제발 가자.
네 개 주고, 하나 가자.
가자!
몇 프로냐, 이거 근데? 지금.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에서 오가?
어, 어. 아, 이거 오, 오른쪽이었네.
와, 그럼 좋네. 붙어, 붙어, 붙어.
오른쪽이었네.
붙어, 붙어.
와, 큰일 났다.
왼쪽이었죠? 중앙, 중앙, 중앙.
말렸는데, 엔씨한테?
아직 안 졌다. 구 회 말 투아웃이야, 지금.
와.
야, 엔씨 쉽지 않네.
야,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엔씨 세다, 엔씨 세.
어떡하냐?
이거는 그거 안 되지. 합성 안 되지.
어, 합성 안 돼.
그러면 하나씩 가야지.
아, 무조건, 무조건.
남자는 뭐다, 마지막에? 재물을 하나, 아이템 재물 하나 갈래? 아니면은,
아니야, 지금 재물 물렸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좌지로 간다.
오케이.
제발, 하느님 아버지. <laughs> 제발. <laughs> 돈 먹게 하지 마! 제발!
이 지경까지 왔구나.
제발 한 번만.
<laughs> 야,
아, 벼랑 끝에 떨어졌어. 아, 안 뜰 것 같아. 기대가 하나도 안 돼.
야, 야, 꺼, 꺼.
아, 못 누르겠어.
X 눌러. 꺼봐. 꺼.
아, 안 돼. 보고 싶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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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꺼.
깽 꺼?
접속해서 빨간 점 떠있나 그걸로 보자.
아, 현타 엄청 오지게 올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X자, X자 뜨는 거 보면 너 더 현타 와.
아, 누르자, 그냥. 못 기다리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뭔가 느낌이 왔어. 느낌이 왔어.
안 돼, 안 돼.
X 한번 눌러봐.
눌러?
이 빨간 점 떠있다니까?
아, 진짜.
야, 야,
아, 안 돼. 우와, 나 육 생각했단 말이야. 아,
야, 이 친구 왜 이렇게 욕심이 많아?
아, 육 떠야지. 아, 오는 떠야지, 적어도.
삼천다에 육은 너무했고,
오는 떴어야 돼, 솔직히. 사가 몇 개였냐?
야, 아니면 삼천 배 더 가보.
야, 그거 패키지 하나밖에 안 파는데.
아, 그래?
계정당 하나야, 임마!
아, 그래?
이 새끼야!
아니, 서버당 하나야, 계정당 하나야?
계정당 하나야. 서버에서 하나밖에 못 사. 아, 멘탈, 멘탈 나간다.
구엠알. 자, 빨간 점이 떠 있는지가 중요한데.
아, 멘탈 나간다.
나 패키지 하나 사야, 한 장만 사야겠다.
아, 멘탈 나간다. 아, 제발, 제발. 안 떴어. 아, 좆됐다.
어? 아,
아,
엔씨한테 졌네.
사짜리 오 번데. 아, 일밖에 안 붙잖아.
<laughs> 질러야지, 사실 이거.
남자 간다.
아, 씨. 야, 또 꺼, <laughs> 또 꺼. 야, 야,
야, 니, 니, 니 때문에 안 됐잖아, 임마, 씨.
야, 누르고 끄라고, 이거.
또!
아.
개족같아, 씨. 무과금 됐다, 씨발. 아, 씨. 아, 씨.
아이고, 야, 검은, 뭐, 검도 질렀냐? 왜 얘가 검을 안 자고 있어?
아, 씨. 뭐 또 없냐?
야, 라라, 여기 옆에 있잖아. 저기 왼쪽에.
인장 패키지 뭐야?
라라, <laughs> 아니, 라라 있잖아, 라라.
라라 악세 패키지는 이거 악사 다 파는 거고, 인장 패키지 사야 되나 보다. 이게 뭐야? 아, 씨. 인장 패키지 더 간다.
어, 한 번 더?
아, 이거 몇 개 안 돼.
뭐야, 이거? 어, 삼십 개네.
삼십 개밖에 안 돼. 아까 지금 오십오 개인데 지금 안 됐는데.
삼십 개?
아, 씨.
아, 이건 돼, 이건 돼. 이것도 아까 그 인장이야?
회복의 인장 할 수 있어. 삼십 개.
어, 똑같네?
어.
수호 인장은 뭐고 회복 인장은 뭐야? 무조건 수호야?
수호 인장 원래 있던 거.
아, 그거?
원래 있던 거가 있어.
수호, 수호 인장?
초록색.
수호의 문장, 문양 아니야?
아, 있다니까.
음,
아, 좆됐네. 씨. 아, 어떡하냐. 완전 돈 먹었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씨, 이거 나라야?
야, 이까지 바로 가.
씨.
이까지 바로 가야 돼, 그니까.
아니야, 흐름 좋았어.
어, 야,
사까지 흐름 졸라 좋았어.
아니야, 야, 러시 영상 내가 얼마 많이 봤는데.
야, 너보다 많이 봤어.
너 아까 그 막판에 너가 플러스 삼짜리 다 지르면서 다 사 박혔지?
거기까지 좋았지. 이거 돈 먹은 거야.
아, 그렇게 대박이면
아, 이거 소나기 완전 아니야. 아, 씨.
아까랑 뭔가 흐름이 좀 다르다.
아, 이거, 씨. 야, 이거 삼짜리 어떻게 바꾸냐? 삼짜리 교환 증서 있거든?
어, 플러스 삼을 하나 줘?
어. 돈 먹었네, 이거 완전 미친 새끼들이네.
한정, 한정.
아닌데?
아니네.
이벤트 이건가? 아, 이거다.
컬렉션 뭐 또 나왔냐?
이거다, 이거, 이거. 아니, 컬렉션 안 나왔어.
저 판도라 저건 뭐야?
아, 그거 좀 이따 설명해줄게. 지금 이거 하고 있으니까.
아, 플러스 삼이 하나 있다. 일단
아, 삼짜리 기대도 안 된다, 씨.
삼은 뭐 끼나 마나지.
아, 빨리 간다, 일단 이까지.
스타카토처럼 이것도 딱 그거야. 딱 타이밍. 탁, 탁.
아, 아까 졸라 날라갔어.
어, 플러스 이.
하나 날리면 일 가는 식으로.
오케이.
날리고, 이 가고.
어, 한 번 더 날, 한 번 더 날아가면은 플러스 이, 플러스 이.
날리고, 이 가고.
아, 얘가 좀 조심성이 많네.
아, 지금 조심해야 돼. 야, 니 거 하자, 그 다음에. 니도 해야 된다. <laughs> 니 거 한번 해보자. 어?
너 다이아 안 사는데, 아직?
빨리 살아. 충전하고 있어, 지금.
다이아, 다이아 안 판대. 아, 이제 파나? 다이아?
물어봐. 어, 사이아는 있을 수도 있어.
다이아를 어떻게 사는 거야, 근데?
날리고. 야, 집중해라, 지금. 그거,
네, 플러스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 플러스 이. 아, 너무 잘 부는데, 지금?
하나 날리고.
어, 하나 날렸으면.
아, 아, 내가 왜 플러스 일로 했지? 아, 집중력 떨어졌다. 하나, 두 개 날리고 삼 간다.
아니, 아니야, 두 개 날,
야, 벌써 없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다 어디 갔어? 야, 이거 서른 개 안 준 거 아니야? 안 세봤는데?
야야야야, 저거, 저 빨강으로 가. 지금 타이밍이다. 두 개 날렸어.
아, 아, 다행이다. 아, 나, 날아가라, 날아.
야, 플러스 이, 저기, 플러스 삼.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아,
오케이. 하나, 두 개 날리고 가자. 아, 무서워서 못하겠어.
오케이.
아.
아, 하나만 더 날릴까?
<laughs>
아까 이 타이밍에 두 개에서 사갔다가, 아, 붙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쪼르르 했어?
하나 날려보자, 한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우냐, 좌냐인데, 우냐, 좌냐. 우냐, 좌냐.
아, 아까 계속 좌에서 조졌어.
아, 그래도 남잔 좌인데. 아, 오케이. 우. 아, 아, 씨.
제발! 오케이! <laughs> 오케이! 어, 살았다. 아, 얘 날라가고, 얘 뜨면 한 번 더 갈 수 있어. 제발. 육, 육까지 가자.
오케이, 육까지 가자. 돈 많이 썼다.
육까지 가야지.
써야 썼다.
가자!
아,
아씨, 여지 없다.
그래. 오면 적당해.
오케이. 짱가, 짱가, 짱가.
이면. 그래.
짱가, 짱가. 아,
야, 딴 거고, 다시는 건드리지 못하게 세 번 더 잠가라.
아, 다시는 안 해.
근데, 장기 정보가 좀 바뀌었네?
다시는 안 해. 아, 아씨, 존나 무섭다. 아, 너, 너 거 하자.
아.
<laughs> 너 빨리 살아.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